안녕하세요, 카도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뉴비 분들이나 기존 유저분들이 놓칠 수 있을 만한 정보들로 가져왔는데요. 그럼 한번 빠르게 알아보러 가시죠. Let's go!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 현재 더글라스 제이콥의 좀비 실험실이라는 이벤트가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매일 받을 수 있는 실험실 탐험 임무인데요. 매일 풀참 시 이벤트 보상상자 네 개를 얻을 수가 있고 해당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게임에 접속하셔서 게임 대기실을 클릭, 메뉴 상단에 위치한 모드 목록을 클릭하신 뒤 전체 해제 버튼을 누르고 실험실 모드만 클릭한 뒤 확인을 눌러주시면 유저들끼리 만든 작방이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준비물이 조금 필요한데요. 이벤트나 출석 보상으로 얻은 듀얼 팬텀 슬레이어나 혹은 워해머, 룬 블레이드와 같은 근접 무기들이 있다면 상관이 없지만 만약 보유하지 않으셨다면 패밀리 창고에서 꺼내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무기가 필요한 이유는 이벤트를 참여하는 방법이 좀비를 잡아야 하는 임무이기 때문이죠. 또한 이벤트 보상상자의 구성품 목록엔 클래스 해독기, 유니크 해독기, 레어 해독기, 탐색 레벨 경험치권 등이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더글라스 제이콥의 실험실 이벤트를 빠르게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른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